네, 안녕하세요. 저는 LG에너지솔루션에서 업무혁신기획팀에 근무하고 있는 김동규라고 하고요. 지금 업무혁신기획팀으로 일한 지는 4년 차 되고 있습니다. 먼저 국내외 동종 업계 대비 저희 차별점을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아마 가장 자동차 전지에 대한 연구를 빨리 착수했고요. 저희가 LG화학 전지사업부 시절부터 1992년에 자동차 전지사업부를 설립해서 지금은 동종업계에서 특허 개수도 가장 많고, 중국 내수 시장을 제외하면 세계에서 점유율도 1위고 완성차 top 10 업계에 모두 배터리를 납품하고 있습니다. 저희 LG에너지솔루션에서 빅데이터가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 분야에 대해서 하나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모든 공정에 있어서 생산되는 데이터를 수집해서 하나의 데이터 lake를 만들고, 불량이 발생하였을 때 공정에서 어떤 불량이 발생했고 공정 계측값이 어땠는지 분석해서 공정을 보정하는 역할도 하고요. 불량품이 발생하였을 때 그런 계측값들을 바탕으로 이제 향후 불량품에 대해서도 저희가 예측을 해서 불량률을 낮추고 생산성은 높이는 하나의 중요한 도구로 활용되고 있고요. 그리고 특히 배터리 산업에 있어서 저희 품질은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저희 에너지솔루션에서도 정말 다양한 빅데이터 과제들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CEO님께서도 지금 가장 강조하고 계신 게 스마트 팩토리고요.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수많은 합작 법인들이 생산되고 있는데, 뭐 초기 공장 셋업이며 그리고 회사 운영에 있어서 그 인간의 경험에 의존해서 운영이 된다고 하면 아무래도 휴먼 에러들이 계속 발생할 수 있을 거고, 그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스마트 팩토리를 도입하고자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최종적으로 추진하는 게, 저희가 해외 합작 법인들이 많이 생성되다 보니까 저희가 본사에서 해외 합작 법인들을 컨트롤하기 위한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을 구축해서 보다 더 일원화된 관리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업무혁신 기획팀은 전사 IT 전략을 수립하고 IT 비용이나 투자 예산을 관리하기 때문에 저희 회사의 성공적인 스마트 팩토리 도입을 위해서 전략을 수립하고 또 적시적소에 예산이 투입돼서 회사의 성장에 기여될 수 있도록 성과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